요즘에 갑자기 가로주택정비사업이랑 소규모 재건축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거기가 만만치 않아요. 예전엔 세법 수업을 할 때 정비사업 세금이 세법 과정이 있었어요. 한 십오 년 전에는. 입주권 막 하다 보니까 정비사업을 알아야 입주권이 이해가 되고 수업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세법에서 그걸 빼버렸어요. 이걸 빼야 되겠다. 정비사업을 알아야. 그래서 두 가지 목적으로 재개발 재건축 수업을 새로 했었는데 처음에 육 주로 했어요. 짧게 하려고. 그랬더니 수강생들이 좀 더 길게 하자고 그래갖고 팔 주 했어요. 팔 주 했는데 막 법 개정되고 난리치니까 팔 주로 안 돼요. 십 주 했어요. 십 주로 잘 뭉개고 있는데 요즘엔 제가 생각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요즘엔 갑자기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랑 소규모 재건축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거기가 만만치 않아요. 재개발 재건축을 공부하고 가로주택정비사업, 예를 들어서 재개발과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분양 대상은 달라요. 조합원 자격, 재건축이랑 소규모 재건축의 조합원 자격은 달라요. 얼마 전에도 서울에서 하나 사고가 터졌어요. 우리 공부했죠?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재건축 팔 수 있죠? 소규모 재건축엔 그 조문이 없어요. 소규모 재건축에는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팔 수 있는 게 없어요. 삼십구 조 이 항 예외조항 열 개, 열 개, 법 네 개, 조례 여섯 개. 근데 소규모 재건축은 여덟 개뿐이 안 돼요. 달라요. 이러니까 사고가 나요. 그래서 농담, 아, 지나가는 말로 원장님이랑 대구 수업하고 오는데 어, 한 이 주 늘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원장님도 그 생각을 하셨나 봐요. 학생들이랑 요구들을 했나 봐요. 아마 다음 주부터 유월 이십삼일인가 그때부터 새로 개강할 때는 십이 주로 할 거예요. 이 주 늘려서요. 한 주는 소규모 재건축이랑 가로주택정비사업 정비법과 그쪽 법, 그리고 우리가 조례 배우고 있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 배우고 있어요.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하는 특례법에 대한 조례가 따로 있어요. 거기에 소규모 재건축과 가로주택정비사업의 분양 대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기준으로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을 같이 구분하면 금방 습득이 될 거예요. 그거 한 주 정도가 필요할 거고요. 사실은 중간에 세법 중에 보시면 예규 판례를 제가 스물일곱 개를 실어놨어요. 교재에. 근데 한두 개는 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할 시간이 없어요. 십 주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한 주는 세법에 대한 부분들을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 중요한 예규 판례를 하루 정도는 해야 돼요. 세 시간 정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소규모 재건축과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해서 분양 대상과 법 그리고 조례 같이 비교 분석을 한 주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음 기수부터 바로 유월부터 전국에서 동시에 십이 주 과정으로 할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나중에 혹시 또 재수강 들으시는 분들 스케줄 조절할 때 왜 십 주에서 십이 주로 바뀌었냐 하는 분 때문에, 그럼 뭐가 바뀌었냐 하는 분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드릴 거고.